아! 깜짝이야. 여긴 어디? 난 누구? 여긴 무인도? 나 머리 안 떴나? 머리 안 떴겠지? 어, 원래 머리 안 뜬 거야. 여러분, 머리 안 떴나요? 네? 머리 떴어요? 안 떴어요?
아니요.
안 떴죠? 응. 안녕하세요. 짱 김영민티비입니다. 제가 지금 무인도에 있거든요. 무인도에서 유튜브를 찍을 거예요. 자, 제가 이제까지 실험을 해왔는데 이번엔 또 음식이에요. 음식! 자, 음식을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좀 뭘 만들 거냐면, 자, 이걸 준비를 해야겠군. 제가 준비한 거 보여드릴게요. 에너지 바! 에너지 바! 뚜뚜뚜. 에너지 바 복근이 생겨요. 자, 에너지 바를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에너지 바를 만들 건데요. 일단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그 저번 주에 했던 에너지 바 할, 아니 뭐였지? 어, 그 시리얼이 물에 담그면 따라온다. 그, 그 실험을 제가 했던 걸에 시리얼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물, 물, 그리고 물엿, 물엿, 그 다음에 꿀이어야 되는데 저희 집에 꿀을 다 썼어요. 그래서 더 건강하게 청매실을 할 거예요. 매실청. 알았죠? 건강해야죠. 자, 자, 시작하러 고고싱! 여러분, 일단 어, 이 물엿을 후라이팬에 해서 어, 일단 저어야 해요. 저어야. 일단 후라이팬으로 고고 싱. 자, 순간이동 뿅! 와, 자 이제 어, 제가 식탁으로 와서 이제 이걸 달구고 있는데 약불로 해야 해요, 꼭. 일단 먼저 물엿을 부으면 달라붙을 수도 있으니까 물을 일단 부을게요. 붓고 이제 어 이제 요 물엿을 부을게요. 자, 이제 물을 좀만 더 부을게요. 자, 이제 청매실을 붓고 저으는 걸로 저어줄게요. 부모님이 이건 해야 해요. 근데 바로 옆에 있어서 괜찮아요. 도와주는 거예요. 빠르게 할게요. 여러분 다 됐거든요. 이제 이걸 이제 시리얼을 다 부을게요. 이렇게 하고 또 이걸로 저어주는 거예요. 근데 저 시리얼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아요? 좀만 더 부을게요. 자, 여러분 됐죠? 이 정도면? 이제 이 저가 한 물엿이랑 물이랑 청매실 한 걸 이제 물기가 그 전게 없어질 때까지 계속 부어요. 청매실도 조금만 더 부을까요? 자, 청매실 조금만 더 부을게요. 근데 에너지바에는 견과류가 최고예요. 자, 넣을게요. 여기, 여기. 어떻게 끄죠? 자, 어, 부모님이 도와. 와, 대박이다. 이제 이걸 와, 와, 대박이에요. 네모나게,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야 해요. 자, 여러분. 자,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자, 여러분, 네모나게 만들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다 네모나게 이렇게 다 만들고 한 시간 동안 식혀놔주세요. 한 시간. 자, 잠깐 또 무인도에서 생활하고 올게요. 안녕. 엄매 깜짝이야. 날 누가 깨웠어? 날 누가 깨웠어? 응? 안녕하세요. 자, 지금 한 시간이 지났는데 제가 지켜보았어요. 일로 오시예. 자, 이렇게 네모나게 해놨어요. 자, 이제 칼로 잘라 잘라 썰어볼게요.
칼 쓸 때는 당연히 조심해야 해요. 손이 착 벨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렸어요. 이제 칼로 찝어 먹어볼게요. 맛있는데요? 꽤 그냥 좀 질기기만 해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이게 너무 이게 딱 붙지가 않아요. 물엿이 아니어서. 좀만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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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맛있어요. 와. 저는 제가 태어나서 만든 에너지바가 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영민 에너지바, 짱 영민 에너지바라고 가게 한 개 지어도 되겠는데요? 와. 와. 근데 좀 질겨요. 되게. 음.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에너지바를 만들었는데, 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도 집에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요리 성공!